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상승했습니다. 30% 중반대까지 올랐는데 4개월 만에 30% 진입을 했어요? 어떻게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 안 오를 거라고 이렇게 노래를 부르시는데 올랐네요?
그게 뭐런 겁니까? 그게 뭐런 겁니까?
20%대까지 갔다가 올랐잖아요.
아니, 그 정도는 늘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예요.
아, 그래요?
그리고 제가 그때 방점을 뒀던 거는 비호감도 부정평가가 60% 아래로 떨어지질 않는다.
일상적인 일입니까?
이거는 거의 10개 여론조사 기관이 있으면 9개 여론조사 기관에서 단 한 번도 지금 몇 달 동안 비호감도 부정평가가 60% 아래로 떨어지지 않고, 더 심각한 거는 부정평가가 매우 부정적이라고 보는 여론이 51에서 55 사이 있다는 거는, 이거는 뭐 선거를 앞두고 있는 정당으로 봤을 때는 죽었다 깨어나도 선거를 못 이긴다는 거죠, 이게.
이태원 참사가 일어나기 전에 조사된 리얼미터 조사인데 이태원 참사가 일어났어요. 이것이 또 지지율에는 어떠한 영향을 미치게 될까요?
평상시에 선거가 많이 남았을 때는 무당층으로 많이 남아있어요. 그럼 예를 들면 민주당을 지지한다 하더라도, 성향이 그동안 민주당을 좀 찍어왔다 하더라도 지금 하는 꼬라지 보니까 민주당이 마음에 안 들거든. 그러니까 그냥 뭐 정의당으로 가든지 아니면 나는 지지 정당이 없다, 이런 무당층이 보통 몇십 프로가 있어요. 정치 혐오가 심할수록. 근데
투표 포기층도 많죠.
그렇죠. 그래가지고 양심이 찔려가 투표 안 나갔다는 사람들. 지난번 이재명은 도저히 찍을 수 없다고 진보층, 양심적인 진보층들이 선거장에 안 나가서 투표율이 마지막 77%에서 멈춰버려가지고 사실 민주당이 패한 건데,
그러면 이태원 사고로 인해서 그 사람들이 나오게 될까?
지금 현재도 윤석열 정권에 대한 비호감도가 너무 높고, 그리고 내가 미리 지난 대선 때 그 대선 전에도 예측했던 게 뭐냐면 최악의 비호감 대선이다 보니까 누가 이기더라도 정권 초창기부터 50%의 국민 지지율을 받기가 힘들 것이고, 끊임없이 5년 내내 국민들이 서로를 향해서 손가락질하고 싸우는 구도가 될 거다. 그 우리 당의 윤핵관을 위시해서 그냥 거기 있는 사람들이 윤석열이라는 사람을 데리고 와서 오로지 대선에 이기는데 그냥 당리당략에 의해서 이긴데 집중하다 보니까 이런 결과가 온 거 아니에요. 국민들이 이제 선거도 마쳤고 그러다 보니까 좀 무당층으로 있다가 나중에 선거 직전에 또 찢어져야 되는데 그냥 지금부터 다 찢어진 거야. 이 보세요. 국민의힘 지지가 얼마고 뭐 30 몇 프로대, 그다음에 민주당 지지가 뭐 지금 정당 지지 보니까 50 몇 프로, 거의 무당층이 없다는 거야 지금. 내일 만약에 총선을 치른다면 총선할 때 지지할 그 당이 뭐냐 하니까 민주당 이미 50% 넘어서, 국민의힘도 한 40% 육박하고 있고, 그러니까 거의 무당층이 지금 없다는 거야 이게. 그러니까 그게 지금 현재로 봤을 때는 국민의힘 지지의 맥시멈이다. 그러니까 그 39%까지 왔다 갔다 하는 거에 대해서 일희일비 하는 거는 웃긴 거다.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은 항상 당 지지율보다 또 낮았어요.
낮았지. 그러니까 사실은 오늘 누구하고 통화하다 보니까 민주당 쪽 사람하고 통화하다 보니 그 얘기를 하더라고. 내 그 동영상 있잖아요. 우리가 지난주에 올렸던 이재명 구속 때도 국민의힘이 진다. 선거 못 이긴다.
내부 총질한다고 욕 많이 먹었습니까?
<laughs> 제가 그 안 그래도 국회의원, 우리 당 당협위원장, 뭐 기자들, PD들한테 다 간만에 보내봤는데 다들 확인을 열심히 하셨어요. 의원들도. 근데 국회의원들은 급은 딱 한 분이 연락 왔는데 뭐 이름을 밝히진 않겠고 당
뭐라 그럽니까?
수고가 많으시다고. <laughs>
자기도 그렇게 생각한다 이래요?
뭐 수고가 많다고 하고 응원한다고 하니까 내 말에 동의한다는 거 아니겠어요? 수도권 당협위원장들 상당수가 저한테 연락이 와서
수도권 분위기는 어떻습니까?
죽을 맛이죠. 그러니까 한 당협위원장은 저보다 조금 후배인데 형님 진짜 당협위원장 이걸 계속 해야 되는지 자기 고민이라고.
왜? 윤석열 정권 때문에?
왜냐면 이미 지난 총선 패배하는 걸 경험했기 때문에 그때 지난 총선이 정말 우리 수도권 위원장한테 벽처럼 느껴졌거든요. 59개 중에 7개 이기고 다 졌단 말입니다. 그때 황교안 체제 하에서 한번 이겨보겠다고 곳곳에서 이언주 같은 사람도 데리고 오고 이 바깥에 좀 합리적이다 이름 좀 난 사람들 다 끌어왔잖아요. 우리 일산만 하더라도 뭐 김현아, 김영환, 충북도지사 이런 사람들 다 데리고 와가지고 그냥 다 깨진 거 아니야. 어? 그러니까 그때 트라우마가 있다고. 있는데 지금 보니까 그때보다 더 심각하거든. 그러니까 이 사람이 하는 말이 돈과 시간 쓰면서 이렇게 당협위원장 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나.
대통령의 지지율이 오른 게 그동안 이제 노력했던 뭐 안보 이슈, 북한 관련 안보 이슈나 사정정국, 이재명 대표 민주당에 대한 검찰 수사 이런 것들이 좀 탄력을 받아서 그것이 통하나 싶었는데, 이태원 참사가 뭐 이런 얘기하기 좀 그렇지만 선거를 앞둔 국민의힘한테는 악재로 작용을 하게 됐어요. 정부의 대응이 너무 한심하기도 하지만 이 선긋기가 필요하다라고 출마를 염두에 두고 있는 사람들은 필요하다고 생각을 드니까 유승민 의원 같은 경우는 막 강하게 정부를 비판하고 한덕수 국무총리 농담 같은 거 막 장예찬이 얘기를 했던데 그러려면 당을 나가라 막 이런 식으로.
잘했지. 얘는 진짜 애가 갈수록 좀 이상해져 가는 것 같아. 유승민 뭐 내부 총질한다고 나가라 그러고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 댓글에 젊은 사람들이 댓글에 뭐냐면 내가 예?
반응이 안 좋습니까? 반응이 안 좋아요?
안 좋은 정도가 아니지. 397의 영웅 크크크 2030 지지율을 한 자리 숫자로 만들어 놓은 주역이 바로 장예찬 너다 이러고 장예찬 너 한 자리 받으려고 애쓴다.
이게 있잖아요. 다음 댓글이 아니야. 네이버 댓글이야. 네이버 댓글에 이만큼 이 장예찬이 비호감도가 높으면 장예찬이 지금 계획이 다음 청년 최고위원 나갔다가 부산에 좋은 자리 받아가 출마하려고 한다는데 내가 봤을 땐 얘 그 누구지?
전당대회 나간다 그러죠? 고향이 부산이래요.
내가 첫 번째 당협위원, 전당대 최고위원 김진태 나가라 했을 때 그때 청년 최고위원 나가 완장 차고 나왔던 애 누구지? 죽창 들고 막
아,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문재인
내가 형님하고 이거 1대1 붙이려고 그랬더니 형님 막 화냈잖아. <laughs>
<laughs> 그렇지. <laughs> 걔하고 어떡해. 지금 보니까 얘가 거의 그런 모습이야.
그런 급은 제가 봤을 땐 아닌 것 같고, 나쁘게 말하면 기회주의적이고 좋게 말하면 아주 처세에 능한 거예요. 윤석열 대통령이 보니까 이런 사람을 아주 선호해, 좋아해, 대놓고 충성하는 사람.
검사 집단의 특징이가? 우리 군대도 좀 그런데. 군대도 그래.
내 말 잘 들어야지 무조건. 상명하복해야지.
되게 좀 폐쇄적인 조직, 수직적인 조직에서는 그게 특징이야.
형님은 얘는 함량 미달이고 정치를 해서는 안 되는 애다 이렇게 평가하는 거잖아요. 근데
나는 왜냐면 20년 이 당에 있으면서 이런 부류들을 몇 명 봤거든. 완전히 홍위병처럼 해가지고 앞뒤 안 보이고 정권에 충성하다가 그 정권 끝나자마자 이렇게 도태되는 애들, 그리고 완전히 사라진 애들 너무 많이 봤기 때문에
그냥 홍위병처럼 하는 게 이번 정권에서는 통하는구나.
참 이번 정부에서 승부를 보겠다는 건데 통한다고 봐요?
처세하는 거야. 그렇죠. 저는 반드시 배지 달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전당대회 최고위원도 될 것 같아.
나는 지금 봤을 때 부산도 얘가 대구 경북이 모르겠는데 비례를 달든지 부산 가면 부산도 다음 총선에서 절반 달기가 쉽지 않을 거야. 난 그래 봐요. 그런 분위기로 봤을 때 장예찬이한테 그러면 그 절반도 안 되는 확실히 이기는 지역을 줘야 되는데 과연 장예찬이가 그런 급이 되느냐?
비극적인 사고를 선거에 대입해서 좀 그렇긴 한데 이태원 사고가 있기 전까지는 충성맹세를 하면 당선된다. 이게 공식이 통할 것 같았는데 이 사고 이후에 정부의 대응이 너무 비난을 많이 받아서 오히려 장예찬처럼 꽂히면 안 좋을 수도 있다. 이렇게 보여지기도 해요.
뭐 우리 당 입장에서 봤을 때는 갖다 꽂으면 된다고 얘기하지만 그 사람들이 국민 민심은 못 읽어도 우리 당 그 극렬 지지층들, 늘 와가지고 당내 경선하면 투표하는 사람들, 그리고 지역구 관리 이런 거는 귀신들이야. 그 도리어 대구 경북 같은데 3선 이상급 되는 사람들을 이렇게 밀어내기가 지역에서 그 쉽지가 않아. 내보내면 이 사람들 무소속 나와버려. 그러면 아니 그렇지.
민주당에 갈 수도 있고.
대통령이라고 아무나 그냥 야 너 내 사랑하는 새끼 내 새끼 장예찬이 내 보낼 테니까 너 자리 비워 이렇게 안 된다고. 아니면
윤의 입김이 지역에서 안 통할 거란 얘기예요?
그렇지. 그리고 1년 반 뒤에는 지금도 대통령 거의 지금 뭐
네가 뭔데 막 이러려나?
케어 펀치를 맞아 저래 있는데 1년 뒤에 대통령이 뭐 다선 의원들 쳐내고 영남 지역 같은데 하려고 한다? 아니, 당 깨질 거야. 대통령이 너부터 나가라 그럴 거야. 민주당 사람들은 뭐냐면 이재명 구속되면 thank you지. 민주당도 그런 애들 많아. 이재명만 없으면 민주당이 정말로 압승을 할 것 같거든. 지금 민주당을 가장 힘들게 하고 민주당에서 표를 깎아먹는 대상이 누구냐면 그 남영이 이런 애들이 아니고 이재명이라고 보는 거야. 얘들도. 이재명 날려주면 우리가 총선 대선 짜는데 더 좋지 이렇게 얘기해. 마찬가지로 국민의힘에서도 윤석열하고 잘라주면 나가주면 너무 좋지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앞으로는 더더욱 많아질 거고 지금도 많아.
그럼 이재명 구속하면 안 되겠네?
그렇지. 질질 끌면서 해야 되는데 내가 봤을 때는 <laughs> 총선 때까지 질질 끌면서 이재명하고 말다툼하고 하나 까고 또 하나 까고 이게 총선 전략이 제일 좋은데 또 야당 대표잖아 이게. 그렇게 하면 민주당이 가만히 있겠어?
김기현 의원이 이재명에 대해서 한마디 했던데, 이태원 참사를 이재명이 이용해 먹으면서 웃고 있다. 이런 빈정거림이 오히려 더 마이너스 되는 거 아니에요? 보수 지지층들, 아니 중도까지 확장해서 보면.
울산에서 그분이 국회의원 3번인가 했을걸. 그리고 시장 했지. 울산에서. 지금 울산은 쪽팔려 해. 그리고 우리 지금 수도권에 있는 당협위원장들, 정치인들 봐도 심지어 시도의원들 중에도 게임 사람들은 김기현 같은 사람 발언할 때마다 막 지역구 관리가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모임 가면 요즘 진짜 곤혹스러울 거라고 욕먹고 하는 게.
저런 말이 이런 비극적인 사고를 계산적으로만 보고 있다로 보여요.
지나가는데 막 차에서 창문 열고 이 개새끼들아 막 자유한국당 니들이 막 이런 얘기를 안 당해봐. 이 사람들은 대구 경북에서는 그런 거 상상도 못해.
그렇지.
우리 딸이 학교 갔다 와가지고 고등학교 1학년 딸이 와가지고 그래. 아빠 역사 선생님이 그러는데 자유한국당에는 딱 두 가지 부류의 사람만 있대. 하나는 뭐가 나쁜 건지도 모르는 나쁜 새끼, 개념 없는 나쁜 새끼. 두 번째는 뭐가 잘못됐는지 알면서도 용기가 없어 바른 말 못하는 나쁜 새끼. 내가 그래서 화나고 학교 갈라 그랬다니까. 근데 우리 집 사람하고 전교조일 거야 아마.
그 역사 선생님 전교조인가 보다. <laughs>
애들도 거기에 영향을 받아가지고 너희 아빠 자유한국당이야? 이래가지고 내가 진짜 어?
아빠가 자유한국당이면 애가 왕따 당한 분위기인가?
근데 우리 애가 원체 성격이 좋으니까. 우리 애가 뭐 늘 모범상 받고 반장 투표하면 뭐 공부는 못해도 반장하고
하긴 애들은 그러지 않을 거야.
야 애들이 왜 자유한국당이랑 놀려? 이러면 우리 딸이 애들은 그건 몰라. <laughs> 지가 한 번도 얘기한 적이 없는 거야.
좀 비극적이다.
아빠 자유한국당.
아무튼 이 김기현 의원의 이태원 사고로 이재명이 웃고 있다. 이 발언은 울산에서는 막 크게 박수 받거든요.
뭘 울산에 봐. 울산에서도 울산은 야당이 많이 되는 곳이야. 거기 야당이 아니라 소위 말해서 좌파 진보가 많이 되는 곳이야 울산은.
아, 그렇지. 울산은 좀 어렵지.
아, 울산은 지금 현재 김기현 쪽팔리다고 생각하지. 과거에는 아, 대구도 그럼 무시하는 거지.
대구에서는 박수 받나?
대구 사람들도 그렇지 않아.
아무튼 수도권에서는 이런 발언하면 개박살 나는 거잖아.
근데 벌레 보듯이 보지. 전당대회를 앞두고 있다 보니까 우리 당 당원들의 마음을 얻으려고 당권 주자들이 전부 다 이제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가잖아.
아, 이건 당원들한테는 박수 받는다. 당원들 많이 깨어있다며.
일반 보수 지지층보다 더 오른쪽으로 가 있는 게 우리 당원이지.
눈이 머나 국회의원들이 그래서 이성을 잃나?
예전에 우리 자유한국당 때 황교안 때 광화문 가가지고 뭐 사람들 모였을 때 10만이 모였다, 20만이 모였다, 마이크 들고 막 전희경 같은 애들 있잖아. 그 막 나경원 원내대표 갈 때 막 올라가지고 확 막 하면 뭐 지들 말따나 10만, 20만 명이 막 끌어오르니까 이 막 피가 끓는 거야. 세상을 다 얻은 것 같고. 우리 당은 특히 그런 대중연설 이런 거 안 해보다가 이렇게 투쟁 같은 거 안 해보다가 하니까 판검사 하다가 온 사람들이 그거 하니까 막 피가 끓는 거 아니야. 근데 내가 이 시위하는데 우리 당 당원들 막 있고 막 전국 각지에서 버스로 올라온 지지자들 있는데 내가 세종문화회관 뒷골목에 이렇게 화장실 간다고 서 있다 보면 젊은 애들이 이게 길이 막혀가 돌아가면서 전부 다 이렇게 쳐다보면 눈매가 이 경멸하는 눈매 있잖아. 이런 사람들이 혀를 차고 지나가는 거는 이거 안 보이는 거야.
그 경멸의 눈길을 보내던 20대, 30대들을 이준석 대표가 많이 끌어모으지 않았나?
뭐 지난 대선과 서울시장 재보궐선거에서 이준석의 역할은 분명히 있었다고 봐야 되겠지. 그거는 뭐 부정하면 안 되고 뭐
다음 총선에서 그 역할을 누가 합니까?
할 사람이 없다고 봐야 되겠지.
장예찬?
뭐 이준석이 그 이후에 했던 부분, 또 지금 의혹을 받고 있는 부분, 뭐 이런 것들은 우리가 비판받아 마땅하지만 투표율을 높이고 표를 갖고 온 데는 분명히 이준석의 역할이 있었다.
아무튼 현재 큰 폭으로 올랐다고 평가되고 있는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은 무의미하다. 오히려 이태원 사고 이후에 더 떨어질 수도 있다.
아니 그 25%부터 35%까지 왔다 갔다 하는 거는 그냥 전화를 걸었는데 그 샘플에 따라 가지고 그러니까 늘 플러스 마이너스 5% 나오잖아요.
받았냐 안 받았냐 정도의 차이.
비호감도가 60% 밑으로 안 내려오니 국민적 평가가 고정됐다고 봐야 되겠지.
지난번에 의석수 예상할 때 국민의힘이 120석 이하 예상하셨잖아요. 이태원 참사 이후에 몇 석 예상하십니까?
그냥 그 정도로 합시다. 120석 정도라고.
비슷한가요?
아직도 정계 개편의 변수도 있고 선거구제 개편의 변수도 있고 룰을 어떻게 바꾸느냐에 따라 가지고 한 10석 정도, 한 20석 정도 왔다 갔다 하거든요. 구도가 바뀐다. 당이 또 새로 생기고 쪼개지고 합종연횡을 하고 이렇게 되면 근본적으로 변화돼요.
현재 구도로 간다 하면
현재 국민의힘은 죽었다 깨나도 민주당보다 표를 의석을 더 가져올 수는 없다. 한 석이라도 적으면 적었지 뭐 이기질 못한다.
이재명 대표를 윤석열 대통령이 구속을 시켰어, 결국.
그러면 민주당의 아까 평가대로라면 의석이 더 늘어난다?
더 결집할 거야. 난 더 결집할 거라고 봐. 민주당에서 이재명이 죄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진짜로 목숨 걸고 병원 입원했다 하더라도 투표장에 갈 거야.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정치 혐오를 느껴서 투표장에 안 나왔던 사람들까지 나오게 될 거고.
다 나간다고 봐야 되겠지.
자, 아무튼 저희가 총선에 초점을 맞춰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태원 참사까지 선거에 영향을 미치는 방향으로 분석을 하게 됐는데, 너무 이렇게 정치권은 계산적으로 이 짱구를 굴리지 말고 진정성을 가지고 이 모든 사안에 대응을 하다 보면 지지율도 당연히 오르고 총선에서 의석도 더 확보되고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뭐 어려울수록 기본으로 돌아가고 급할수록 돌아가라고 하잖아요.
진정성이 중요하죠, 뭐.
저는 국민의힘한테 정말 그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나는 매일매일 이렇게 우리가 몇 명 안 보지만 이런 카메라 앞에서 바른 말을 하고 국민의 목소리를 전달하고 우리나라 정치가 이런 방향으로 가야 되는 그 방향성을 제시하면서 만족을 느끼려고 해요. 물론 우리 가족들은 참 힘들어하고 때로는 나한테 화도 내고 하지만 그래요.
네, 조대원 위원장은 배지는 이제 필요 없답니다.
예.
<laughs>
그런 배지라면 필요 없습니다. 근데 그런 배지란 필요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배지 필요 없답니다. 주지 마세요.
<laughs>